오늘 본문은 마태복음 12장 1절에서 8절인데요. 오늘 이 본문을 시작하면서 이 시작 부분은 그때에 예수께서 안식일에 밀밭 사이로 가실세라는 말씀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 그때 예수께서 안식일에 밀밭 사이로 가실세, 이 말씀이 우리에게 우리 심상에 영사해주는 그 모습이 있지 않습니까? 매우 흐리지만 오늘은 놓치지 말고 한번 영사해 보시죠. 예수께서 안식일에 밀밭 사이로 가실세, 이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초점을 맞추고 우리에게 분명하게 보여지면서 밀밭을 걷고 있는 주님을 시공간을 초월하여 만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방으로 밀밭이 펼쳐져 있습니다. 바람은 그 밀밭에 물결을 만들고 있습니다. 추수가 가까워져 제자들이 비벼서 그 입에 털어 먹을 정도로 손만 뻗으면 익어가는 밀이 손바닥을 스치는데, 제자들과 많은 이들이 뒤를 따르고 있는 중에 그 맨 앞에서 우리 주님이 걷고 계십니다. 밀추수가 가까우니 아마도 6월에서 7월에 해당될 터인데, 보리가 먼저 나고 그 다음에 밀인데 이 밀이 6, 7월에 추수하거든요. 이때 이스라엘은 여름입니다. 그리고 이때를 건기라고 하는 거 여러분 들어보셨을 거예요. 여름은 건기다, 비가 안 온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해가 굉장히 뜨거운데 습기는 없는 그런 날씨라는 거죠. 우리나라와는 좀 다릅니다. 우리나라는 여름에 더운데 습해서 많이 좀 힘든 부분이 있어요. 그런데 이스라엘은 매우 뜨겁지만 그늘만 들어가도 습기가 없어서 열기만, 햇빛만 피하면 서늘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상상하건대 아마도 뜨거운 햇살 아래 메마른 공기와 푸른 가을 하늘 밑 펼쳐진 밀밭을 지나가고 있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겠습니다. 조금 전 우리 주님께서는 이 장면에 등장하시기 전에 어떤 말씀을 하셨어요? 이런 말씀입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죠. 하지만 정작 본인은 지금 안식일에, 오늘 안식일입니다. 안식일에 쉬지 못하고 뜨거운 햇살 아래를 길을 걷고 있다는 거죠. 그것도 미리 익어가는데 전혀 익지 않은 무리들을 뒤에 줄줄이 데리고, 이 상황이 참 아이러니하고 저는 이런 표현 없지만 시그널스럽다 표현하고 싶습니다. 이런 상황을 이해하면서 좀 짐작하면서 오늘 이 본문을 보면 이 내용이 훨씬 이해하기 쉬우리라 생각됩니다. 오늘 이야기에는 추수하는 주인의 아들인 예수와 그의 고독이 담겨져 있고, 그리고 전혀 익지 않은 안타까운 이스라엘의 모습과 <clears throat> 그리고 밀밭과 안식이라는 주제가 배경이 되어서 지금 대비되면서 지켜보는 오늘 우리에게 무언가를 말해주고자 하고 있는 것이죠. 자, 우리 그러면 먼저 <clears throat> 예수님부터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은 천국을 씨 뿌리는 비유로 설명하신 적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씨 뿌리는 자가 나가서 씨를 뿌릴 때에 더러는 길에, 더러는 돌짝 위에, 더러는 얕은 흙 위에, 더러는 가시덤불 사이에 떨어졌고, 그래서 그들은 나지 못하였고, 났어도 결실하지 못하였고, 잘 갈아놓은 옥토 위에 떨어진 씨는 자라서 30배, 60배, 100배 결실하였다. 이렇게 천국을 비유해 말씀해 주셨죠. 자, 오늘 지금 여기 지나가고 있는 것이 밀밭입니다. 주님은 농부의 심정을 빌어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스라엘이 백성으로서 싹이 나서 잘 결실하기를 바라신다는 이야기를 그런 심정으로, 자, 그 심정을 담아서 말씀해 주셨던 것이죠. 그러므로 예수님의 정체성은 이 농부의 아들이라는 겁니다.
농부의 아들. 이 농부의 아들로 지금 자신의 백성들에 오셔서 그 백성들을 데리고 밀밭을 지금 걷고 계신 겁니다. 안식일에. 안식일은 뭐 하는 날이었죠? 하나님이 천지를 6일 창조하시고 쉬시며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동산을 거니시며 교제하신 날이죠. 그런 하나님의 아들 예수가 지금 안식일에 자신의 곡식과 같은 자기의 백성들을 데리고 밀밭 사이 길을 지금 안식일에 걷고 계십니다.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눈앞에 밀은 익어가고 있는데 그 곡식들은 계절에 순응하여서 색깔이 변하고 고개를 숙이고 영글어 가는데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있는데 충족시키는데 어찌된 일인지 이스라엘이라는 이 밀은 도무지 익을 기미가 안 보이는 겁니다. 아니, 어떻게 좀 과하게 이야기하자면 밀을 뿌린 것이 아니라 다른 씨를 잘못 뿌린 것 아닌가 생각될 정도지요. 왜냐하면 이들은 자신들이 하나님을 부르면서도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고 있어요. 하나님이란 주제에서 함께 걷고 있는데 그들도 하나님이란 주제로 오늘 예수님을 따르는 거 아닙니까? 아이러니는 같은 하나님을 부르는데 하나님을 부르면서 뒤따르는데 예수님하고 같이 있는데 예수님을 몰라보더라는 거죠. 마음도 다르더라는 거예요. 그들, 특히 이들 중에 중심이 되는 바리새인들의 늘 강조하는 것이 뭡니까? 안식일입니다. 이 안식일에 하나님과의 안식일을 중요하게 여기며 안식일의 계명을 중요하게 여기며 강조하는 이들이 지금 이 안식일에 자기들의 하나님과 함께 걷고 있는데 모를 뿐만 아니라 제자들이 안식일을 어긴다고 고발하고 있는 이 상황이, 안식일에 고발하고 있는 이 상황이 어떻게 안식을 하는 것이 참 안식일을 지키는 것인지 하나님의 뜻을 전혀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들로 보이는 거죠. 그러니 혹시 밀이 아니고 다른 씨인가 <laughs> 싶은 정도라는 겁니다.
심지어 이들은 지금 예수님을 죽이려고까지, 밀인데, 오늘 안식일인데, 주님과 함께 있는데 죽이려고까지 하는 마음을 숨긴 채 뒤따르고 있으니 이것은 곡식이 덜 익은 정도가 아니라 아예 독초가 아닐까 싶을 정도입니다. 그 앞에 지금 주님이 걷고 있는 겁니다. 우리 여기서 잠시 멈추어서 우리의 심상을 멈추어서 하나님과 이스라엘에 대해서 생각 좀 해보죠. 이 장면을 좀 해석하고 정리하면서 가보자는 거죠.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원하시는 게 뭘까요? 얼마나 큰 것, 대단한 것을 원하시고 그들이 얼마나 놀라운 사람들이어서 그들을 택하셨을까요? 전혀 아니죠. 우리가 성경에서 읽어 알듯이 전혀 아닙니다. 오히려 그들은 가장 작은 자요, 약한 자였기 때문에 하나님이 긍휼히 여겨 불러주셨습니다. 그들에게 뭘 요구하셨죠? 내가 이 큰 사랑을 베풀었으니 너희가 대단한 것 내놓아라. 이렇게 요구하셨을까요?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이 그들에게 원하시는 것은 어려운 것이 아니었습니다. 뭐였죠? 내 백성이 되라는 거예요. 내 백성이 되라. 그게 전부였어요. 이스라엘은 애굽에서 종살이 하다가 어느 날 박해를 받기 시작했고 이유도 없이 역사에서 사라질 운명에 처해 있었죠. 왜냐하면 태어나는 모든 남자아이들을 다 죽이기까지 했으니까요. 여자들은 애굽인들의 아내가 되고 남자아이들은 사라져 민족이 없어질 위기에 처해 있었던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이스라엘을 불쌍히 여겨 불러내 구원해 주셨고 자신이 목자 없는 양같이 여겨 내가 왕이 되어 주겠다 왕이 되셨습니다. 억압과 무거운 세금과 노역이라는 짐을 지우지 않는 왕, 나라를 지키라는 군 복무를 시키지 않는 왕, 너희가 낳은 딸을 내 후궁으로 내놓아라 요구하지 않는 왕, 오히려 복을 주고 평안을 주고 삶에 기쁨을 주기 원하는 세상에서 가장 좋은, 가장 멋진 왕이 되어주기를 꿈꾸셨죠. 뭘 바라셨나요? 자기가 이렇게 해주시겠다는 거죠. 그냥 내 백성 되라는 거, 이거 한 가지였습니다. 내 백성 되는 게 뭔가요? 나 말고 다른 왕 섬기지 말라는 거죠. 하나님으로 부족한 듯 다른 신을 찾지 말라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 사랑 안에서 사랑받으며 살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의 방식, 정의와 인애와 긍휼이 있는 삶을 살기를 바란다는 거죠. 가만 생각해 보면 하나님은 뭔가 대단한 것을 요구하거나 희생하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그저 내 백성이 되어서 살아라. 그러면 내가 너희를 지켜주고 복을 주고 너희와 영원히 함께하여 너희를 영화롭게 하겠다. 세상에서 제일 좋은 왕이 너희의 왕이라는 것을 너희가 기뻐하며 살게 해주겠다. 여러분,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셨나요? 한번 여러분 아는 지식을 총동원해서 구약 백성을 이야기를 한번 돌아보시죠. 오직 그거였습니다. 이것은 어려운 일이 아니죠. 정말이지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너무나 우리가 바라는 일이죠. 하나님이 열강으로부터 힘이 없어도 지켜주시겠다. 때를 따라 수확의 기쁨을 주시겠다. 복의 근원이 되어주시겠다. 그러니 너희들은 내 아래에서 그저 악을 멀리하고 착하게 살면서 서로 사랑하고 행복하라 하는 이 말씀인걸요. 얼마나 쉽고 얼마나 우리 모두가 소망하는 일 아닙니까? 오늘날도 우리가 원하는 것이 있다면 이런 삶 아닐까요? 그런데 이스라엘은 희한하게 전혀 그게 안 되는 거예요. 너무 이상하게도 자기들은 그걸 원한다 하는데 전혀 그게 안 되는 겁니다. 지금도 자신들 눈앞에 그 하나님의 아들이 있는데 모르고 미래 추수를 바라보면서도 우리도 하나님의 알곡들이 되어야지 하는 그런 기쁜 소망 같은 건 전혀 없고 종교의식에 <clears throat> 하면서 하나님이 왜 안식일을 주셨는지 아직도 모른 채 그 안식일을 이용하여서 살아가면서도 그 안식일을 이용하여 당신의 제자들이 하지 못한 일을 한다고 지금 오히려 주님을 비방하고 있는, 전혀 안식스럽지 않은 삶을 살고 있다는 겁니다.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이 아담과 함께 그 동산을 거닐며 안식일에 기뻐하셨듯이 세상에서 제일 좋은 왕이 지금 자신의 착한 백성들을 데리고 호의도 없이 함께 평화롭게 풍요로운 들판을 거닐며 행복한 시간을 함께 하고픈 우리 주님의 이 소박한 왕의 그 마음을 산산이 산산이 조각내 깨트리고 있다는 거예요. 누군가 그런 말을 하더군요. 인생은 속도가 아니라 방향이 중요하다고 말이죠. 사람들은 열심이란 것에 매여서 삶의 열심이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다들 열심히 살려고 노력하죠. 하지만 방향이 잘못되어 있다면 어떻게 되나요? 오히려 그 열심이 그의 인생을 망치지 않을까요? 열심은 올바른 방향일 때 가치가 빛나는 겁니다. 그래서 때로 우리는 열심을 내기보다 인생 가운데 잠시 멈추어 서서 지금 내가 어디 있는지, 어디로 가는지 확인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기 때문에 생각하는 거죠. 적어도 건강한 사람이라면 이렇게 할 겁니다. 내게 소중한 것이 무엇인가? 내가 지금 무엇을 위해 사는가? 내게 무엇이 소중한가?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여 지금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정신없이 하고 있는 이 일이 과연 중요한가? 가족과 함께할 시간을 포기할 정도로 중요한가? 내가 붙들고 놓치지 않으려 하는 이것이 사랑하는 사람과 싸우면서까지 붙들 가치가 있는 것인가? 우리가 생각해 봐야죠. 예수님 뒤를 따르는 이 바리새인들은 안식일을 늘 강조하고 중요하다고 사람들에게 가르치는 사람들입니다. 그것에 목숨을 걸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정작 안식일의 주인은 생각지도 않으면서 말입니다.
아빠는 일하는 게 중요해. 엄마는 너를 사랑한다는 사실이 중요해. 하면서 잘 못하는 것처럼 말이죠. 그리고 이 열심으로 결국 우리 주님을 죽여버립니다. 얼마나 슬픈 일입니까? 얼마나 무서운 일입니까? 잘못된 방향에 잘못된 열심이, 잘못된 신념이 얼마나 두려운 일입니까? 왜 우리 인생이 이렇게 파탄으로 끝이 나는지 우리는 여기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제는 현실로 돌아오면서 우리를 한번 생각해 보죠. 우리는 무엇에 열심을 내고 있나요? 여러분 오늘 무엇에 열심을 내고 있습니까? 주님을 아는 일에 열심을 내지 않고 혹시 주일 예배와 주일 성수와 경건한 생활에 오늘 열심을 내는 마음으로 나오지 않았을까요? 주님을 아는 것 자체보다는 그 행위에 말이죠. 안식일을 지키는 게 하나님 사랑하는 거야 라고 믿었던 바리새인들처럼 주님을 생각하니까 교회 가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면서 오늘 우리는 어쩌면 나올 때 저 앞에서 설레고 빨리 가고 싶은 마음 하나도 없이 나와 있을 수도 있다는 거죠. 정말 우리가 주님을 아는 일에 중점을 두지 않는 거 괜찮을까요? 우리가 하는 이런 것들이 분명 좋은 것은 맞는데 주님을 알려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할까요? 아니면 무슨 일하기보다 주님을 알기를 힘쓰고 주님이 기뻐하실까? 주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우리가 주님을 알기를 힘쓰고 그 앎이 우리 자신을 감동시키고 감화시켜서 우리를 울리는 그 울림이 오늘 내 예배에, 이 주일 성수에, 이 찬송에, 이 기도에 나타날 수 있게 하는 게 <coughs> 중요할까요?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요? 지금 잠시 멈추어서 저랑 같이 생각해 보지 않으시겠습니까? 정신없이 바쁘게 인생을 경주하고 있던 분은 어쩌면 이 말씀에 작은 울림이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또 자기 주장과 신념이 강한 어떤 분도 잠시 생각해 볼 기회를 얻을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이런 분도 있겠죠. 인생이 힘들고 외롭고 무엇을 할 힘이 없어 주저앉아 있는 그런 분도 있을 겁니다. 설교가 귀에 들어오지 않을 정도로 지치신 분도 있겠죠. 하지만 자기 주장이 강하거나 바쁘거나 아니면 오늘 힘을 잃거나 이 모든 분들이 자신을 잠시 내려놓고 자신의 처지와 심정을 잠시 내려놓고 오늘 저와 함께 지금 이것을 보시면 좋겠습니다. 눈을 들어 주님과 함께 상상 속에 그 주님의 보시는 밀밭과 이스라엘을 한번 바라보시죠. 황금 물결로 바람에 일렁이는 밀이 얼마나 보기 좋습니까? 어쩌면 파도 중에 가장 아름다운 파도요. 가장 사람을 기쁘게 하는 물결이 아닐까 싶습니다. 저 밀이 곧 빵이 되어 웃는 아이들의 손에 들려 입으로 들어갈 것을 상상해 보십시오. 가족들은 상에 둘러앉아 올리브 오일에 그 빵을 찍어 먹고 치즈를 얹어 먹고 생선살을 조금 떼어 싸서 먹고 스프에 찍어 먹으며 웃으며 장난치며 이런저런 일들을 이야기할 것입니다. 그 밀이 지금, 그런 밀을 지금 주님은 수확을 기다린 그 밀을 지금 바라보고 계십니다. 여러분, 저 황금 물결의 밀이 사실은 처음에는 씨앗이었다는 것을 아십니까? 어느 때엔 삐죽이 고개를 내밀고 힘겹게 땅을 뚫던 새싹의 모습이었죠. 또 어느 때는 잡초와 구별도 안 가는 풀인가 싶을 때도 있었습니다. 열매도 없었죠. 또 어떤 때는 무엇인가 작은 것들이 맺히기 시작했는데 분명 못 먹는 것들이었죠. 그런 것들이 시간이 지나자 지금 추수를 기다리며 황금 물결로 노래하는 밀밭이 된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걸 바라봐야 돼요. 기고만장한 사람도, 바쁜 사람도, 의기소침한 사람도, 절망한 사람도, 우리가 어떤 모습이든지 간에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밀밭의 밀들도 성장이 조금씩 다르듯 우리는 저마다 다른 경험과 다른 시간을 갖고 있지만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밀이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곡식이라는 사실입니다. 지금 내가 겪는 모습이 밀 같아 보이지 않을 수 있어요. 황금 물결이 아닐 수 있어요. 황금 파도가 아닐 수 있어요. 하지만 나는 밀이라는 이 믿음이 우리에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뿌리신 알곡, 씨앗임을 믿는 거죠. 씨앗은 하나님이 만드시는 것이지 자기가 만드는 것 아닙니다. 자신이 선택하거나 그렇게 해서 되는 것도 아닙니다. 그 말인즉 우리가 밀이 되려고 노력할 필요가 없다는 뜻입니다. 우리는 그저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를 알아가기를 힘쓰고 그를 기뻐하면 시간이 지나면 저절로 우리는 익을 것이라는 그런 뜻이죠. 왜냐하면 우리의 농부는 하나님이시니까요. 그가 창조자요, 구원자요, 이 선한 일을 시작하신 분이니까요. 그리고 마침내 그분이 일을 마무리하실 겁니다. 남을 보면서 비교하지 마시고 지금 삶이 고통스럽다고 실망하지도 마십시오. 열심히 있다고 자랑하지도 마시고 남보다 뛰어나다고 안심하지도 마십시오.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밀로 때로 바람에 시달리고 때로 늦은 비에 고통을 받고 때로 잡초와 구분이 안 가는 처지일 수 있으나 우리는 기어이 하나님의 은혜의 시절을 쫓아 황금물결에 동참할 하나님의 밀밭에 곡식들인 줄 믿습니다. 이 믿음 하나가 필요한 것이죠. 이것이 없으면 죽은 거예요. 잡초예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믿음과 인내와 시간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무엇을 붙잡고 있나요? 오늘 우리가 또 인간적으로 생각해 볼 것, 무엇을 중요하게 여기고 있나요? 그 모든 것보다 하나님 알기를, 우리 왕이신 예수님 알기를 오늘 우리는 붙잡아야 되지 않을까요?
잠시 서십시오. 오늘 여러분의 인생 여정에 잠시라도 서십시오. 그리고 무엇이 중요한지 한번 깊이 생각하는 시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를 알아감이 기쁨이 되고 그 기쁨이 여러분을 진동시키면서 여러분을 변화시키고 그 울림이 예배와 삶에 나타나게 하십시오. 그러기를 축복합니다. 주님을 알아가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필요한 유일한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말씀 가운데 주여 우리의 마음이 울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밀밭에 서 계신 주님을 바라보며 오늘 우리의 정체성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